평안하십니까? 사실 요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보면 평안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들릴 만큼 참 어지럽고 힘든 요즘을 살아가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평안은 우리의 상황이나 조건에 의하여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임을 기억하시면서 마음의 중심 잃지 않고 하나님께 더욱더 의지하면서 살아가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이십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르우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짐승과 교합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 모세는 가나안 입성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넌 후 가나안 땅에 도착하였을 때 그들이 해야 할 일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열두 지파를 여섯 개의 지파로 각각 나누어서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나누어 서게 한 후에 레위 사람으로 하여 큰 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고 모든 백성이 그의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총 열두 가지의 저주를 받을 것이요 라고 기록된 율법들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세우신 그 율법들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 율법의 내용들은 전혀 새롭거나 완전히 프레시한 것들이 아니라 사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가장 중요한 율법들을 요약하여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기록된 우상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는 기록은 십 계명에 기록된 제일 계명 그리고 이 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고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바꾸어서 paraphrase해서 말한 것입니다. 십육 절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십 계명의 계명에 합당하게 행하지 않는 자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이웃사랑과 관련된 십 계명의 제육 계명에서부터 제십 계명을 중심으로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며 이를 어기는 자들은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마지막 이십육 절에서는 이를 실행하지 않는 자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못을 치듯 쾅쾅쾅 확인을 하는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저주는 아무 이유 없이 내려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저주는 단순히 하나님이 화가 나셔서 분노하셔서 혹은 마음이 상하셔서 그 마음 상하게 한 사람들에게 벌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세우심으로 이스라엘에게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명확히 그어주셨고, 그 선 안에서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또 삼백 퍼센트의 축복을 주시지만 그 선을 넘어가는 자들에게는 확실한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그 선을 넘지 말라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자유를 마음껏 누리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규칙을 잘 준행하고 따르며 순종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씀을 읽어보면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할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아멘이라는 말은 저희에게 너무나도 익숙하여서 숨쉬듯이 단순하게 그냥 기도를 마칠 때 끝내는 마침표 같은 역할로 큰 고민 없이 말하는 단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아멘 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입으로 아멘을 말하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멘으로 고백한 그 말씀들을 잘 기억하여서 그 말씀에 따라 나의 삶 속에서 나의 손과 발의 행동으로 그 말씀을 행함으로 고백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이 변하면 행동이 변하고, 행동이 변하면 습관이 변하고, 습관이 변하면 삶이 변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멘으로 하는 그 입술의 고백이 우리의 행동 하나로 옮겨지고, 그런 행동이 하나하나 쌓이면 우리의 습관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형성되게 되는 것이고, 또 그러한 습관들이 모여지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의 그 무게감과 중요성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으로 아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가지 더 함께 생각해 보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안에 계속하여 반복되는 말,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라는 구절이 계속해서 반복되지요. 모든 백성이 아멘한다. 이 구절 안에 담긴 기독교의 신앙은 모두가 함께 세워가는 공동체적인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고, 순종하지 않는 저 백성들은 벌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 나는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혹은 나만 아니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앙의 모습이 아닙니다. 모든 백성이 함께 아멘 하는 것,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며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이루어 나가는 공동체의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보면 참 어둡고 답답하며 참 가슴이 아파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 바이러스로 인한 생명의 위협, 혹시나 나의 주변 사람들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은 아닐까 하는 그 불안감과 의심, 거기에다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사회 내에 그 인종차별주의로 인한 병폐와 폭력, 그리고 이를 통제할 수 있는 힘의 부재, 그리고 서로 간의 신뢰의 부재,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참 답답하게 하고 우리를 옥죄어 옵니다. 이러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정말 작고 미약할지라도, 아무 힘이 없는 나 하나일지라도 지금 이 세상을 보시면서 아파하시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전하는 것일 것입니다. 지금도 육신의 고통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 억울하게 폭력의 피해자가 되시는 분들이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들을 위하여서 우리가 진심으로 기도하면서 지금 이 자리, 오늘 내가 그들을 위하여서 또 하나님을 위하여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더 고민해보고 우리의 삶, 삶을 통하여서 아멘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서 연약하고 어리석은 우리가 주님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삶 속에서 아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바이러스의 공포로 그리고 폭력과 불법으로 고통받고 피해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억울하게 고통받는 자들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과 긍휼의 마음, 또 정의의 마음으로 너, 나 구별 없이 하나됨으로 함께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이 가득 찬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것을 간절히 소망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